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벌써 5월 29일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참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은데요. 그 빠르게 진행되어진 시간 속에서 우리는 성숙해져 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또 말씀을 열고 주님을 기다릴 텐데 말씀을 여는 이 시간이 우리가 살아나는 시간, 우리가 더 성장해가는 시간, 더 거룩해져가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화살처럼 빠른 시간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날에 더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오늘 이 날에 더 주님 안에 깊이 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넘어지고 늘 포기되어지고 늘 상하기 쉬운 인생이지만 오늘도 나의 여전함 속에 주님의 신실한 말씀을 채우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 함께 해주셔서 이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양식 삼아 힘을 낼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박국 2장 1절, 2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소리를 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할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아멘. 하박국서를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서는 질문하고 그 하나님이 답하는 방식의 구조를 이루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1장 우리가 두 번의 묵상을 했는데요. 1장의 묵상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그가 가지고 있는 마음, 그리고 그가 눈에 보여지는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죠. 그것이 기도였고 그 기도는 결국 질문들이죠. 자, 그 질문에 이제 2장에 들어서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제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마는 2장 1절을 보시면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자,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하박국 선지자가 그의 당하는 상황, 또 이스라엘이 당한 상황, 바벨론의 흥황, 그 복잡한 그 모든 것들을 그가 경험하고 그 기도로 질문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렸더니 오늘 그 말씀이 2절부터 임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묵상을 하고 기도를 했는데요. 우리 성도들이 성도들의 나름의 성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기다릴 때 그들에게 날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는 그 말씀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한순간이 아니라 매분 매초마다 하나님을 내가 의탁할 때마다, 그분을 바라볼 때마다 그 말씀이 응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박국 선지자에게도 하나님의 대답이 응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대답에 진행되어지는 방식을 같이 볼까요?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그랬습니다. 여러분, 판에 새긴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자, 그리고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묵시라고 하는 말이 뭘까요? 묵시는요, 정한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평화롭고 지금은 괜찮고 지금은 안정되고 지금은 살만하고 지금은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묵시는요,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현재의 시간이 바로 이 묵시의 시간이죠. 곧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텐데 지금 내가 잘 사는 것 같고 지금 내가 형통하는 것 같고 지금 내가 평안한 것 같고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예비하신 때가 되면 모든 것이 다 진멸된다라고 하는 그 묵시를 우리는 지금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것을 어떻게 다뤄야 되냐면 기다림으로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다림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무기력한 시간을 살아가는 것 같아 보여요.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볼 때는 뭐랄까요? 무기력한 자들 같아 보이죠. 허망한 것을 믿고 따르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뭘 기다리고 있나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고 오늘 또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이 시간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시간이냐면요, 세상으로부터 핀잔을 받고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것 같아 보여도, 그래서 그 손가락질과 핀잔을 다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은 무기력한 모습인 것 같아 보여도요, 그 기다림은요, 약속이 있는 자들에게는 가장 적극적인 신앙의 방식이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박국의 모습이 바로 그렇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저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것 가운데 그 기다림의 시간에 무엇이 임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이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이에요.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기 욕심을 넓혀가고 세상은 그렇게 끊임없이 자기의 그 무엇을 향해서 확장시켜 가려고 노력하고 살아가지만 의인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야. 의인은 무엇으로 사는 거냐면 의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향한 믿음, 그 신뢰가 포기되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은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변하지 않는 가치 중에 하나가 있다면 사람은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이죠. 심은 대로 거두게 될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그대로 돌려주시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시간을 통해서 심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말씀에 심겨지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여러분, 제 눈을 사로잡고 있는 단어가 하나 보였어요. 거기에 제가 밑줄을 그었는데 5절 보게 되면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 욕심을 넓히며 라고 하는 것과 무엇이 대조됐냐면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하는 것이 대조가 되었어요. 자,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 그들의 방식이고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그들의 욕심대로 사는 것이 그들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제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자기 욕심을 넓히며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제 안에 내 욕심을 넓히려는 그 욕망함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욕심대로 넓히고 욕심대로 죄를 짓고 그렇게 죄의 확장성 그리고 죄가 증악, 악이 막 확장되어져 가는 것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사람은 결국 뭐냐? 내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바벨론에 끌려가서 포로 되어지지만 그들 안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다. 그가 결국 욕심이 확장되어져서 그 어떤 자기 욕심이 넓혀져서 포로됨의 시간을 경험하게 되지만 결국 그 포로됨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키고 계시는 것을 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바벨론이 득세할 것 같았던 세상, 또 유다는 그 맥을 그것에 비해서 맥을 못 추고 있는 그런 무기력한 것 같아 보이는 세상, 바벨론에게 눌림을 받고 손가락질 받고 조롱받는 유다의 모습. 그런데 우리가 기다리는 건 뭐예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 때를 통하여서 그들의 눌림과 상함과 억울함과 그 모든 것을 반드시 회복시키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믿는 것. 그래서 오늘 하박국 선지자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할 때 그 믿음은 바로 뭐냐면 그들의 상한 그 처한 현실 속에서 그들이 믿고 바라고 신뢰할 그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묵시는 정한 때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정한 때가 반드시 임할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그 인생이 사라질 수 있는 온전한 방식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방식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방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렇게 묵상하는 것은 내 욕심을 넓히고 나의 그 어떤 욕망을 확장시키는 시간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하나님을 확장시키는 것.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나는 오늘도 믿음으로 삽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것이죠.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요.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했는데 의인은 뭘까요? 의인은 죄를 범하지 않아서 의인이 아닙니다. 성경이 이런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죠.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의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들려지는 말씀에 여전히 신실하고 진실하고 거룩하게 신뢰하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자들. 어제 말씀의 묵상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 믿음 우리가 고백했잖아요. 오늘 그 순종할 수 있는 자가 의인입니다. 나의 현장을 보면 답답하고 포로됨의 현장 같은 그런 시간이지만 그 포로됨의 현장에 의인은 어떻게 사는 거냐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 믿음은 바로 뭡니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시간을 살아도 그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며 그 하나님을 여전히 충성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순종하고 나아갈 수 있는 자. 오늘 그런 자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인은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럴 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기다리고 있는 그 성루에서 기다리고 있는 하박국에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아내리라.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시간을 믿음으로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이 또 여러분의 사업이 여러분의 또 그 자녀들이 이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가 밝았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 바벨론이 득세할 것 같고 또 그들의 권력이 모든 것을 다 짓밟고 또 그 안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은 손가락질 받으며 또한 어려움 당한 것 같아 보이지만 오늘 우리 가운데 있는 믿음의 방식은 뭐예요? 삶의 방식은 뭡니까? 하나님을 향한 소망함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 약속을 향해 여전히 우리가 달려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안에 판에 새기는 것이죠. 그 판에 또렷이 새겨서 오늘 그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의인은 그 판에 새겨진 말씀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그 소망으로 채워지는 오늘 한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 속에서 세상의 방식과 하나님의 방식을 놓고 싸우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루가 밝아 주의 말씀을 열고 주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우리 성도들의 각자의 성루에서 주의 말씀을 바라고 기다리오니 하나님, 하박국 선지자에게 들려주셨던 그 답을 우리에게도 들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무기력하게 기다리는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 안에 믿음을 향한 신뢰가 있고 그 믿음의 뿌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나의 욕심을 넓히며 날마다 나의 욕망을 넓히는 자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영역을 넓히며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를 넓힐 수 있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우리 마음의 판에 새기게 하시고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시며 더딜지라도 기다릴 때 반드시 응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에 견디고 힘든 어려움의 삶의 현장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오며 오늘 우리 성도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열고 주의 말씀을 기다릴 때 하나님, 그들의 귀에 그들의 심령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루가 밝았는데요. 여러분의 삶이 내 욕심을 넓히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시간이 하나님이 내 안에서 다스리심의 영역이 넓혀지는 그런 시간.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말할 수 있는 고백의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